예, 오랜만이죠? 방자랑 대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덕질을 나름 오래 해왔다 생각하는 마토입니다. <gasps> 심상치 않아 벌써부터. 와, 이거는 대박이다. 와, 이거 뭐야? 와, 미쳤다. 이거 대박. 와, 이거 뭐야? 가면라이더예요? 이게 뭐야? 오! 오! 와! 와, 십간지! 와! 적외선 센서로 움직임을 인식한다고요? 아니 진짜로? 아니 <laughs> 이거 볼 수 있는 거예요? 아니 이게, 아니 여기 뭐 물건을 둘 수가 있구나. 한쪽은 게임을 띄워놓고 게임을 하고 한쪽은 야토 몽새를 챙겨둡니다. 왜 야토를 위로 안 올리고 밑으로 내려서 봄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야토는 이게 맞아요. <laughs> 뭐요? 와, 근데 진짜 피규어가 사는 집이다 여기는. 그걸 발견해버리시면 어떡해요. 조용히 있었는데 그걸 방송 보면서 자랑. 와, 귀여워. 아, 존나 귀엽다 진짜. 아니 표정 봐 진짜. 역시 댕댕이지. 이건 근데 반려동물 자랑이지 않냐? 반려동물 자랑이지 않냐? 평범한 방일 겁니다. 아니 뭐야 이건 또. 아니 진짜들 뭐야. 아니 책상에 이렇게 두면은 컴퓨터를 어떻게 한다뇨? 저도 약간 이렇게 한 가지에 푹 빠지고 싶어요. 저는 진짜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취미가 많아. 나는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게임했다가 만화 봤다가 소설 읽었다가 애니 봤다가 취미가 많아서 하나에 꽂히지를 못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뭔가 하나에 꽂혀서 그걸 파고드는 사람들 보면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저는 진짜 얇고 넓거든요. 사진이 급하게 찍은 거라 군데군데 더럽습니다. 찾으면 못 본 척 해주세요. <gasps> 방이 뭐야? 한옥 사세요? 와 뭐야? 이 전통과 현대의 조화 뭐야. 감성 지리네 진짜. 생방 꼬박꼬박 못 챙기는 직장인은 유튜브를 봅니다. 저는 유튜브 2인 마트입니다. 아하, 그렇군요. <laughs> 뭔가 이거 룰렛을 많이 돌리셨나봐요. <laughs> 그저 원룸 자취 1년차입니다. 원래 방송만 보는 편이지만 참여한 컨텐츠는 참여가 많을수록 재밌게 대체로 참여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별건 없지만 깔끔하게. 에? 이게 마토방이에요? 에이 거짓말. 이거 어디 뭐 스튜디오죠? 아 이거 어떻게 사람 방이야. 어디 뭐 스튜디오 사진 그거죠? 에이 그럴 리가 없잖아요. 이거 어떻게 사람 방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게 살아 사람이. 이러면 내가 뭐가 돼? 아니 직업이 뭐 인테리어 업자 뭐 이런 거 아니에요? 공간 디자이너라고요? 어쩐지! 초짜의 향기가 아니야. 이건 전문가의 배운 향기가 났다니까요. 정리하기 귀찮다.
아, 이거지! 너가 나 평 맞춰주는구나. 아, 이거지! 아까 거는 사람 약간 좀 인간미가 없었거든요. 이게 마토지. <laughs> 마토 상위 1% 방자랑대회 참가. 부산 토박이지만 수원에 취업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마토입니다. 아니 뭐야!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오, 진짜 개처 맞을 것 같은 방이에요. 진짜 평범한 거 아니냐고요? 이게 평범한 거면 난 진짜 거의 결벽증임.
와, 나 부끄러워서 못 올렸는데 저거 보고 자신감 얻었다.
그래요. 부끄러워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실제로 보면 깨끗함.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다음 것도 볼 거지? 저건 안 볼 거야? 이것도 재밌어. 갈 거야? 또 안 볼 거야? 다음 영상도 봐줘. 다음 것도 봐줄 거지? 이건 안 볼 거야? 가지마. 이것도 봐. 구독, 좋아요 누르기.